서울 역세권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이 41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500m 이내 30평대 서울 아파트로 선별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서울 역세권 20평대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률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서울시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한 롯데캐슬 골드파크 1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43세대이고 최고층 35층에 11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 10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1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7,250만 원입니다. 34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이 편한 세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50세대이고 최고층 23층에 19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26평 최고가 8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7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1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32세대이고 최고층 21층에 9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6평 최고가 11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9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 상가에 위치한 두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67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 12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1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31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리 엠파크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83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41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3평 최고가 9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30위는 서울시 중구 신당동에 위치한 남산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5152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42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6평 최고가 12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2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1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는 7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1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노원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. 총 세대수는 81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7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3평 최고가는 10억 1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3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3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강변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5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 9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원이고 하락률은 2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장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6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1천만 원에서 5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래미안 목동아델리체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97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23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 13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동대문구 청량리동에 위치한 미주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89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8평 최고가 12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 6단지 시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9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 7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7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극동건 영벽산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는 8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한 정릉풍림아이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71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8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 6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그랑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3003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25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 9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6천만 원에서 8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
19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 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는 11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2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3천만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역은 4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1세대이고 최고층 97층에 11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6평 최고가 8억 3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,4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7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미륭 미성 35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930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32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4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삼창타워 프라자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3세대이고 최고층 19층의 1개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7평 최고가 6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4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4평 최고가는 8억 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비선입니다. 총 세대수는 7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7개 동입니다. 역은 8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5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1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5,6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,500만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삼익파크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,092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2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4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6개 동입니다. 역은 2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성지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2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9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,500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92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8개 동입니다. 역은 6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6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064세대이고 최고층 층의 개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5평 최고가는 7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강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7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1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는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 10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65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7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7억 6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,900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는 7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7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2개 동입니다. 역은 3분 거리이고 22평 최고가는 7억 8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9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한남아이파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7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의 1개 동입니다. 역은 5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 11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5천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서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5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역은 4분 거리이고 20평 최고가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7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역은 1분 거리이고 21평 최고가 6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